자, 이번에는 네이버의 Clova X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먼저 예, 그 네이버로 예, 네이버로 이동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네이버, 네이버로 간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예, 로그인을 해줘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네이버를 제가 로그인을 할 건데요. 여기에서는 어, 회원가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직접 네이버에 로그인 하고요. 자, 아이디는 제 아이디를 넣을 거고, 그 다음에 비밀번호도 예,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비밀번호도 넣고요. 자, 그 다음에 어, 이제 Clova X라는 거를 이제 찾아야 돼요. 그래서 검색에 예, Clova X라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Clova X. 예. 그냥 대충 입력해도 여기에 이제 그 연관된 검색어들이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얘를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나, 어, Clova X의 검색 결과가 나오는데, 그 중에서 여기 이 부분이죠. 요 Clova X 여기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이제 쓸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. 그럼 여기다가 어, 한번 질문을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월 십칠일에 십칠일에 어, 두 시간 정도 정도 어, Clova X 영어로 쓰죠. 예, 클로버 어, 씨엘 Clova X에 대해 어, 열다섯 명 정도의 어, 성인 학습자에게 어, 특강을 하려고 하는데, 예, 특강을 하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이 좋을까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네. 그러니까 이렇게 이월 십칠일에 두 시간 정도 Clova X에 대해 열다섯 명의 예, 성인, 예, 제가 좀 오타가 많네요. 예, 성인 학습자에게 특강을 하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이 좋을까? 자, 엔터를 쳤어요. 자, 그럼 이제 어떤 내용이 나올까요? 네. 자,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예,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쭉 나온다라는 거죠. 예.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쭉 나오기 때문에 어, 모든 그 인공지능 관련 그 소프트웨어들이 어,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게 되면 예, 이렇게 답을 만들어 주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